눈이 더 와버렸네요. 와, 여기 저번에 올라간 길인데요. 눈이 또 와서 이제 더 못 올라가요. 이제 더, 더, 그 밑에서 헤매고 있어요. 바닥에 다 불잖아요. 와, 여기 우리가 저번에 간 발자국 여, 여기요. 차 자국 있죠. 차 타이어 자국 있는데 더 못 가요. 여기서. 아, 저번보다 더 못 갑니다. 여기서 또 이쪽으로 가겠어요. 이쪽으로. 아, 골치 아프네. 여기 저 폭포 보십시오. 폭포. 이 폭포가 다시 얼어버렸네요. 얼음이. 와, 어제 그제 며칠 전에 비 오다가 눈, 눈 왔는데 그, 그리고, 그리고 날씨가 추워졌거든요. 다시 얼어버렸어요. 아, 경치는 좋습니다. 여, 보이시죠? 사슴 발자국. 여, 다시 얘들이 겨울이가 좋, 좋나봐요. 다시 막 뛰, 뛰어댕겼어요. 자, 이제 한 오백 미터 이상 올라가 왔습니다. 비 오다가 눈 오다가 얼어보니까 그래서 걷기는 편하네요. 눈이 안 들어가요. 얼어갖고. 자, 이천십오 년 사월 오늘 칠월 칠일 오늘 산행해 보겠습니다. 저쪽 한번 돌아서 이쪽 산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눈이 쌓였는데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길도 없는 산으로 들어갑니다. 자, 벌나무가 나를 반기네요. 겨울이라 벌나무가 검해졌네요. 원래 푸른 게. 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송상황 발견이요. 색깔이 이쁜데요. 너무 조금해요. 에이, 더 크라고 놔두겠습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찾았습니다. 송상황. 자, 자, 저기 보이시죠? 자, 당겨볼까요? 이년호. 그죠? 톰톰해서 아주 좋습니다. 톰톰해서 이걸 제가 긴 장대를 이용해서 따보겠습니다. 자, 땄습니다. 아, 층 보이시죠? 층. 자, 이게 낙엽 송충버섯 송상황입니다. 좋습니다. 가져가겠습니다. 아, 또 송상황 발견이요. 색깔 좋습니다. 그죠? 층도 보이고 딱이 딱 좋게 딱 사람 가슴 높이가 딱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냥 따겠습니다. 송상황. 자, 보세요. 이렇게 떠오면 이게 가움비나무, 가움비나무인데요. 이 씨 보세요. 씨가 어떻게 생긴 거 아니에요? 씨. 그죠? 씨가, 씨, 씨가 이렇게, 이렇게. 허, 신기하죠? 가움비나무 씨. 그래서, 씨, 그래서 이 씨가 여기에 딱 떠, 여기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번식을 하는 거죠. 가움비나무 씨앗 씨. 신기합니다.
대박, 대박. 자, 송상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 네 개. 송상황이 네 개에서 네 개. 대박. 아하, 자, 색깔 이쁘고. 나가, 나가겠습니다. 네 개. 네 개, 네 개. 또 발견. 송상황. 하나, 여기 두 개. 오, 좋습니다. 색깔. 두 개, 대박, 대박. 딱 갑니다. 자, 또입니다. 소나무 당나귀 버섯. 당뇨에 아주, 아주 좋은 거. 요즘 당뇨에 좋다고 이게 소문나갖고 요즘 없습니다. 여기 다 팔고 없어갖고 이것도 좀 딱, 따가야겠습니다. 이거 딱 가겠습니다. 자, 또 발견. 하나, 두 개. 송상황 두 개, 두 개. 자, 이거 딱 하겠습니다. 이게 뽕나무 상황보다 더 귀한 겁니다. 송상황이요. 이 주목 색깔 보세요. 색깔. 아, 색깔 이쁘죠, 주목. 이 모양도 이쁘고, 이거. 주목. 어, 보세요. 어, 주목이 이쁩니다. 자, 계속 가봅니다. 저기 송라 있습니다. 보실래요? 어, 땡겨야 하는데 이거 다 날이 추워서 다 안 땡기네. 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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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 어, 올라갔어. 어, 요거. 저거, 저거 딱 하나 있어. 딱 하나. 에이. 구경만 합니다. 구경만. 송라. 숨차, 숨차. 다 올라왔습니다. 보세요. 여기 또 있어. 주목. 사사천년, 조사천년, 주목, 주목. 자, 또 발견이요. 송상화. 야, 조그만데요. 너무 이쁜데요. 딱 가겠습니다. 송상화. 아, 또 송상화 발견. 이번 큰 놈으로. 이놈만 조금 하자. <laughs> 이놈 엄청 큽니다. 저, 딱 하겠습니다. 아, 또, 또, 어이, 주목. 보자. 오, 큽니다. 우와, 여보십시오. 아, 좋습니다. 이놈 가자, 가겠습니다. 어, 이만 아주 좋습니다. 오늘 땅은 제일 좋아요. 자, 또 송상화 발견이요. 눈 속에. 이 눈이요, 이번에 온 눈입니다. 그러면 몇 센치? 한 십 센티미터 더 가깝네. 이번에 온 눈이요, 온 눈. 자, 딱 하겠습니다. 송상화. 자, 저기 보이시죠? 오랜만에 봅니다. 자, 여기 좀 자작나무. 자작나무 상황버섯이요. 아, 색깔이 딱 이거 딱 하나 있습니다. 하나. 색깔 아주 이쁜데요. 원래 자작나무 상황이 엄청 달리는, 하나 달리면 엄청 달리는데 저거 딱 하나 달렸네요. 아하, 또 딱 하겠습니다.
아, 땄습니다. 딱 하나. 아, 여 색깔 이쁘죠? 자작나무 상황이요. 색깔이 이쁩니다. 어, 무게도 이게 또 무거, 이 자작나무 상황 이거 또 무거워요. 이거 무게도 나갑니다. 이거 한 삼백 그램 되겠습니다. 아, 오케이, 가져가겠습니다. 아, 또 송상황 발견이요. 저기 하나, 저기 두 개, 세 개 있는데요. 저, 저, 저 너무 높아요. 저 너무 요거만 따할까요? 색깔 이쁩니다. 아. 자, 땄습니다. 약간 예쁘죠? 자, 이거 저희 밴드에서 저거 할까요? 이런 경매. 이거 이런 거 하겠습니다. 이런 시작가 이런. 자, 저희 밴드 들어오세요. 아예 주소 나갑니다. 산 경치 좋죠. 정상. 여기는 저기는 정상 아니고요. 일로 저쪽 보이는 저게 정상인데 이거 한 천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저쪽, 저쪽 보이는 게 천오백 미터. 멋있죠? 눈 녹으면 여기 다 들어가야 됩니다. 아직 눈 때문에 못 갑니다. 저기는. 송상황 두 개. 어, 근데 이거 나무가 살았어요. 근데 송상이 어이 죽으려고 그래 지금. 아우, 다 죽을래. 죽었네, 죽었어. 아우, 버립니다. 안 땁니다. 자, 계속 내려갑니다. 자, 큰 놈 발견. 송상황 아주 큽니다. 보십시오. 나무가 지금 꺾, 꺾어져 갖고 지금 죽었는데 죽은 지 안 됐어요. 그래서 송상 살아있어요. 아, 큽니다. 이거 이거 무게 좀 되겠는데요.
저기.
이거 따겠습니다. 별로 높지도 않습니다. 아, 낮은 데서 갖고. 와, 큽니다. 오, 이거 하나에 보시죠. 한, 아, 한 삼, 사백, 사백 그램 나가겠네요. 어, 좋습니다. 가져갑니다. 이거 필요하신 분, 자, 들어오세요. 이, 뭐 저희 밴드에서 단돈 일 원에 시작합니다. 경매. 자, 여기 있습니다. 송상화. 별로 크지 않습니다. 색깔 좋아서 따가겠습니다. 자, 이 길 보세요. 아무도 안 가는 길입니다. 완전히 평평하죠? 아, 좋습니다. 저기 보이죠? 저거, 아, 저가 정상인데 저기 언제 올라가나요? 눈 녹아야 할 텐데. 눈 녹, 녹으려면 이거 한참 멀었는데요. 골치 아픕니다. 아, 당겨볼까요? 사진으로만 구경하고 갑니다. 저기요, 저기, 저가, 저기 정상. 아, 멋있죠? 저기입니다, 저기. 제가 해발 천오백 미터 정상입니다. 자, 해발 천오백 미터 정상을 뒤로 하고, 백두산 노회령 정상을 뒤로 하고, 개울가를 따라서 새들도 날아가네요. 봄은 오는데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개울가를 따라서 내려갑니다. 오늘 송상황 한 삼 킬로미터 따버렸습니다. 많이 따버렸기 때문에 기분 좋아서 오늘 제 밴드에서 저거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하겠습니다. 이런 경매. 자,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세요.